반갑습니다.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구월 팔일 금요일에도 목사님과 함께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먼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시고 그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기 위하여 나아갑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가질게요. 오늘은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이고 왕의 말씀은 정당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할 거예요. 오늘도 목사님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은 시므이에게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너는 예루살렘에서 집을 짓고 거기서 살아라. 예루살렘을 벗어난 다른 어떤 곳도 가면 안 된다. 만약 예루살렘을 떠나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네가 죽으면 그것은 네 책임이 될 것이다. 시므이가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의 말씀은 정당합니다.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시므이는 오랫동안 예루살렘에서 살았습니다. 삼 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마아가의 아들이며 가드의 왕인 아기스에게로 도망쳤습니다. 시므이는 자기 종들이 가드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시므이가 일어나 나귀에 안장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가드의 아기스에게로 가서 그 종들을 찾아 데려왔습니다. 솔로몬은 시므이가 예루살렘을 떠나서 가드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맹세하게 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어디든지 예루살렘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면 죽을 것이라고 경고하지 않았느냐? 너도 말하기를 그 말이 정당하니 그대로 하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여호와께 한 약속을 어겼느냐? 어찌하여 내 명령을 따르지 않았느냐? 너도 잘 알겠지만 너는 네 아버지 다윗에게 악한 짓을 많이 했다. 이제 여호와께서 네가 저지른 악한 일들을 갚으실 것이다. 그러나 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좌는 여호와 앞에서 영원히 굳건할 것이다. 왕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에게 시므이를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 나라를 굳건하게 세웠습니다. 아멘.
우리 잠시 영상을 멈추고 충분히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 왕의 명령대로 왕권을 잡아가며 왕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하여 정리해야 할 인물들을 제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대상은 바로 시므이였습니다. 시므이는 다윗 왕이 이 사울 왕으로부터 도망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다윗을 쫓아다니며 저주를 퍼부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세우신 사람인 이 왕을 저주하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을 저주하다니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솔로몬은 그러한 시므이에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합니다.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의 왕, 사람으로서 초대 사울 왕이 배출되었던 지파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의 손 안에 들어와 있지 않으면 언제든지 세력을 모으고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곳으로 나가지 못하게 예루살렘 안에서 살아가도록 시므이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시므이는 그러한 솔로몬의 제안에 이야기를 들으며 오늘 말씀 제목처럼 왕의 말씀은 정당합니다 라고 반응하며 그렇게 살아가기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시므이가 한번 되어봅시다. 죽을 수밖에 없던 시므이에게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그러면 시므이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살아갈 수 있는, 있도록 허락된 그곳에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겠죠. 하나님께서도 죄인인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하셨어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시므이는 초반에는 삼 년 정도 잘 머무는 듯 했어요. 그런데 자기의 종들이 도망쳐 가드라는 곳으로 가자 자기의 목숨을 생각하기보다는 자기의 소유된 종들을 잡는 것이 더 중요한지 약속한 그 땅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가 했던 약속에 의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죄인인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하신 거죠. 부당한 명령을 하신 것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 안에 머물기만 하면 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어요. 정당한 말씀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죄인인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므이처럼 처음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을 때에는 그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다가 세상의 욕심과 유혹들이 찾아오면, 내 생각이 조금 더 커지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다가올 수 있는 결과는 시므이를 통해 보인 것처럼 결국 죽음이라는 사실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종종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발견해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머무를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목사님한테 카톡으로 그 방법을 나눠주면 좋겠어요. 그런 친구들에게 목사님이 주일에 선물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 계속해서 거하는 사랑하는 우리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살 수 있는 기회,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방법을 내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인도하셔서 오늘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오늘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됩시다. 안녕.